안녕하세요, ZOO입니다. 광안대교가 보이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민락 수변공원이에요. 오늘은 부산에서 유명한 국밥집인 수변 최고 돼지국밥에 가봤어요. 처음으로 민락 본점에 가봤고 최근에 서면 롯데백화점 안에도 생겼길래 가봤어요. 영상 뒤쪽에 본점과 다른 메뉴로 먹어봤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이곳은 연중무휴로 24시간 영업을 해서 먹고 싶을 때 바로 와서 먹을 수 있어요. 아침 일찍 갔는데도 웨이팅이 있었어요. 메뉴는 생각보다 많았고 웨이팅을 할 때 미리 메뉴를 주문해야 돼요. 추가 주문은 되지만 메뉴 변경은 안 돼요. 가게 한쪽 벽면에는 연예인들의 사인 인증샷들이 엄청 많아요. 그만큼 유명하다는 거겠죠? 셀프 코너가 있어서 반찬은 언제든지 가져다 먹을 수 있어요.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들이에요. 새우젓, 쌈장, 무김치, 배추김치, 양파, 부추, 마늘, 고추. 이건 항정국밥이에요. 항정국밥이 제일 유명하다고 해요. 국물은 진하고 구수했어요. 항정국밥은 먹기 전에 돼지 잡내가 살짝 났었는데 먹으니 잡내가 없었어요. 깔끔하고 맛있었어요. 원래 항정살이 쫀득함이 있는데 푹 익히다 보니 항정살 특유의 쫀득함이 없었어요. 항정살이 기름이 많다 보니 저에겐 살짝 느끼했어요. 이건 돼지국밥이에요. 항정국밥에 비해 고기가 약간 얇았어요.
고기.
항정에 비해 살코기가 많아 담백하게 먹고 싶다면 돼지국밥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서면 현대백화점 9층 식당가 안에 있는 수변 최고 돼지국밥에 가봤어요. 새롭게 생긴 곳이라서 그런지 깔끔한 분위기고 좌석도 편했어요. 무엇보다 백화점 안에서 쾌적하게 먹을 수 있어 좋았어요.
처음으로 나온 건 돼지 수백이에요. 수육 백반에 나오는 국물에는 고기가 없었고 파가 듬뿍 들어있어요. 수육은 12조각에 순대가 2조각 나왔어요. 순대가 수제 순대라서 도톰했어요.
아니, 니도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밥이 말라져 있잖아.
어?
밥이 말아져 있잖아.
아니, 더 해갖고 더 먹자고, 니도.
밥 적어 그거?
아, 니는 참 이거 안 말아먹지?
더 줄까? 밥?
아, 니는 요거 안 말아먹지?
어.
이건 수육 비빔 막국수예요. 신메뉴로 나왔다길래 주문해봤어요. 민락 본점에는 없었는데 이 지점에는 막국수와 파채국밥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양이 작아 보이지만 꽤 양이 많았어요. 막국수에는 양배추, 오이, 무순, 당근 등 야채가 아주 알차게 들어있어요. 고기는 수육에 토치로 살짝 익힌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막국수가 맵진 않았고 적당하게 새콤매콤한 맛이에요. 메뉴만 봤을 때 엄청 큰 특별함은 없었는데 남녀노소 좋아할 만한 돼지국밥집인 것 같아요. 고기의 잡내와 비린내가 없었고 부드럽게 씹히는 고기가 정말 맛있었어요. 역시 줄 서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꼈던 집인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